자, 한번 도전해 봅시다. 제일 중요한 게 최대한 빠졌다가 나무 한번 만들어주고 스킬 돌린 다음에 나무 가볍게 이제 잡아주는 거죠. 충의 쿨 차면 한번 쏴봅시다. 한번 얼려주고 컷. 저기 근성 쓰다. 이거 도망가야 돼요. 저기 지금 무적기 쓴 거거든요. 반짝반짝 빛나는 게. 그걸 이제 빼주고 난 다음에 이제 싸우는 거죠. 나무 한번 만들어주고 쉴드 썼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먼저 이제 그 무적기 쓰게 만든 다음에 살살살살살살 이렇게 딱 반짝반짝거리면은 그게 무적기거든요. 그때 싸우면 지는 거라 그때 이제 빠지니까 이제 숨 못 쉬고 막 달려오는 거죠. 가지마 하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덕분에 성공을 했네요. 그건 다 그 패시브 스킬들만 있거든요. 자, 차렷! 일어났는데 나무 대박. 침묵 됐지? 컷! 버리면은 지기가 힘들거든요. 피해주고 한번 끌어당기고 컷! 어? 일로와 형아. 나무 변해야겠지? 침묵 한번 써주고 떼찌 떼찌 컷! 가볍게 마리쿠타 형님이셨지만 예, 같이 못하죠.